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가을의 마지막 절기가 지나고 왠지 모르게 바람이 더 차가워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늘 내일 아침 기온이 10도 아래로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단풍이 절정으로 치닫는 이번 주말과 휴일, 반짝 또 가을 추위가 옷깃을 파고든다고 하니까 나들이 계획 있으시다면 좀 더 두툼한 외투를 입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1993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20년 전 오늘의 날씨 그리고 다양한 가을 소식들 전해드릴게요. 자, 먼저 그날의 날씨부터 확인해보죠. 찬 날씨 여전. 전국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 중서부 지역에는 영하권을 보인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비 소식 없이 좀 곳곳에 구름만 꼈던 것 같은데 그럼 이맘때 가을 추위가 어느 정도였는지 기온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날 보니까 서울 아침 기온이 2도까지 떨어졌네요. 이건 쌀쌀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초겨울 정도 추운 날씨를 보였는데 그 밖의 지역도 보니까 대전이 1도 그리고 춘천은 영하 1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그에 반해서 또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 큰 날씨를 보였네요. 서울과 대전 기온이 16도까지 올랐고 남부지방도 대부분 20도 가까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네, 낮 동안에는 선선했지만 일교차가 무려 15도 안팎까지 크게 났네요. 2013년 요즘도 그렇지만 이렇게 큰 일교차가 계속됐다면 감기로 고생한 분들도 꽤 많았을 것 같습니다. 차고 건조한 가을 날씨 항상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른 소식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공기가 차갑다고는 하지만 낮 동안에는 좋은 날씨가 이어지는 요즘 가을, 다양한 축제가 또 이곳저곳에서 열리는 때이기도 하죠. 일요일이었던 이날 신문에서는 인사동 거리의 풍경을 이렇게 사진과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요, 당시 인사동에서 진행된 전통 문화축제의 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축제가 한창이었던 이곳에서 인상 좋은 외국인 한 분이 옛날 엿장수 복장을 하고 있는 분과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실려 있는데요. 널따란 나무 판자에 이 쇳가위로 뚝뚝뚝 잘라내는 모습. 사진만 봐도 그 모습이 상상이 되시죠? 네, 서울 인사동은 꼭 축제 기간이 아니어도 언제든 먹을거리, 볼거리가 풍부한 곳입니다. 그래서인지 매주 주말과 휴일에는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곤 하는데요. 먼 거리 다녀오는 나들이가 좀 부담되신다 하는 분들은 서울 도심에 있는 인사동 거리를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가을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모습, 바로 우리 농촌의 가을걷이 모습이죠. 얼굴에 수건을 두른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바쁘게 벼 포기를 걷어내는 모습이 정말 가을철 바쁜 농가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1993년 이때 가을은 때이른 추위 때문에 냉해 피해를 입은 농가가 많았다고 해요. 바쁘게 한 해 농사를 걷어들이는 우리 어머님들의 모습이 조금 힘겨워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13년 가을, 올해는 작황이 좋아서 호남 들녘의 모든 작물이 한 25년 만에 풍년을 이뤘다고 합니다. 저는 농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렇게 반가운 풍년 소식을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힘이 나더라고요. 내년에도 그리고 내후년에도 기분 좋은 소식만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많은 산업이 날씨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지만 특히 농업에는 날씨 요소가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을 하죠. 벼가 한창 자라야 할 시기였던 올해 8월과 9월 일조량이 풍부해서 벼농사에 보탬이 됐고요. 또 매년 수확기면 찾아오던 큰 태풍도 없어서 이렇게 또 풍작을 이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정성과 땀으로 일군 1년 농사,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풍년가를 부르면서 풍성한 가을을 맞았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